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데뷔 21주년 이찬원에게 이 숫자는 단순한 시간이 아니었다. 21해 동안 수많은 무대 위에서 웃고 울었던 나날. 무수한 팬들의 환호와 사랑 속에서 쌓아온 기적 같은 여정이 응축된 상징이었다. 그런 그가 최근 팬미팅에서 뜻밖의 고백을 꺼냈다. 만약 받을 수 있다면 저는 여러분의 변치 않는 마음을 선물로 받고 싶습니다. 순간 장내는 숨을 삼킨 듯 고요해졌다. 팬들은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이찬원의 진심에 눈시울을 붉혔다. 물질적 선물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원한다는 그의 한마디는 그가 걸어온 길을 다시금 떠올리게 했다. 화려함보다는 진정성, 거칠애보다는 온기를 선택해온 그의 삶의 철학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누군가는 속삭였다. 그래서 이찬원은 다르다. 누군가는 조용히 눈물을 닦았다. 역시 이찬원이다. 그의 진심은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었다. 어린 시절 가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래를 배우던 소년 이찬원, 데뷔 초 관객 한 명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해 노래했던 신인 이찬원, 인기와 명예가 따라오기까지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던 그였다. 그의 음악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깊었고 그의 미소는 짙은 삶의 무게를 이겨낸 자만이 지닐 수 있는 따스함을 품고 있었다. 어떤 기자는 이렇게 평했다. 이찬원의 진심은 음표 하나하나 한마디 인사 속에 녹아있다. 그래서 그의 팬들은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삶을 나누는 것이다. 21주년을 기념하는 팬미팅은 평범하지 않았다. 꽃과 케이크, 환호성 대신 서로의 눈빛을 주고받으며 진심을 나누는 조용한 울림이 있었다. 팬들은 작은 편지를 준비했고 이찬원은 일일이 그것을 읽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어요. 그 한마디에 또다시 뜨거운 감동이 퍼졌다. 특히 인상 깊었던 장면은 이찬원이 팬들에게 직접 손편지를 건넨 순간이었다. 제가 늘 받기만 했잖아요. 오늘은 제가 드릴게요. 그가 정성스럽게 쓴 편지에는 이런 구절이 담겨 있었다. 당신이 있어 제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걷고 싶습니다. 어찌 눈물이 흐르지 않을 수 있었을까? 팬들은 오히려 이찬원에게 더 많은 것을 선물 받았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다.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누군가의 청춘, 누군가의 위로, 누군가의 삶의 조각이 되어 있었다. 그의 데뷔 21주년은 그래서 특별했다.
축하를 받는 자리가 아니라 진심을 나누는 자리였기에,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그랬듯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이찬원이 있었다. 이찬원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어떻게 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정답을 보여준 인물이다. 겸손함, 진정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 이 세 가지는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도 변하지 않는 그의 무기였다. 특히 이번 팬미팅에서 확인된 이찬원의 모습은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진심의 힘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물질적 풍요를 넘어 마음과 마음이 닿는 소통을 원한 그의 바람은 오히려 시대를 거스르는 울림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질문을 던지며 확장하기. 만약 이찬원이 처음 데뷔할 때부터 지금까지 변치 않았다면 그의 팬들은 어떤 점을 가장 사랑하게 되었을까? 이찬원이 선택한 변치 않는 마음이라는 선물은 오늘날 연예계가 잊어버린 가장 소중한 가치가 아닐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화려한 스타보다도 이찬원처럼 사람 냄새 나는 존재가 아닐까? 팬들, 오늘 다시 태어나도 이찬원 팬 할 거예요. 전문가 이찬원은 팬심의 교과서 다 그의 음악을 듣는 건 삶을 배워가는 일이다. 언론 물질이 아닌 마음을 원하는 가수. 그래서 그의 존재는 더욱 빛난다. 이찬원의 21주년 팬미팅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었다. 그것은 지난 21년간 쌓아온 그의 진심이 고스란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수많은 화려한 스타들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지 못하는 시대에 이찬원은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섰다. 그는 변함없는 사랑을 바라는 대신 여전히 여기 있어줘서 고맙다고 먼저 손을 내밀었다. 이 진심이야말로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언어가 아니었을까? 오늘날 우리는 과연 몇 명의 스타가 이런 마음을 먼저 꺼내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이찬원이 팬들에게 바란 것은 단 하나, 변치 않는 마음이었다. 그러나 냉정하게 생각해보자. 과연 이 시대에 변치 않는 마음이란 것이 존재할까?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팬심도 그만큼 휘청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진심을 고집했다. 이 고집은 아름답지만 동시에 위험하기도 하다. 언제나 진심이 통할 수 있을까? 이찬원은 시대를 거스르려는 외로운 도전자처럼 보인다. 그의 선택은 옳은 걸까, 아니면 너무 순진한 걸까? 21주년 팬미팅이 열리는 그 순간 마치 시간도 숨을 죽인 듯했다. 이찬원이 여러분의 변치 않는 마음을 원한다고 말했을 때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심장을 울리는 파동처럼 퍼져나갔다. 그는 알고 있었다. 모든 영광은 사라지고 결국 남는 것은 사람이라는 것을. 하지만 한편으로 묻고 싶다. 당신은 팬들에게 영원히 같은 자리에 있어달라고 요구할 수 있나요? 이찬원은 대답하지 않았다. 다만 눈빛 하나로 말했다. 나는 그렇게 믿을 거야.
이찬원의 고백은 단순히 개인적인 발언이 아니다. 그것은 빠른 소비가 일상이 된 현대사회에 던진 조용한 질문이었다. 우리는 얼마나 쉽게 사랑하고 얼마나 빨리 잊어버리는가. 팬과 스타의 관계마저 소비로 변질 때는 세상 속에서 이찬원은 마음을 주세요라고 요청했다. 이 메시지는 연예계를 넘어 현대인의 관계에까지 병종을 울린다. 과연 우리는 누군가에게 오래도록 머물 수 있을까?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이찬원의 변치 않는 마음에 대한 요청은 그가 안정의 착 secure attachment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준다. 그는 계속 곁에 있어주는 사람에게 가장 큰 신뢰를 느낀다. 이는 팬과 스타라는 일방적인 관계를 넘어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인간적 관계를 지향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질문하고 싶다. 팬들은 이찬원에게 기대는 존재일까, 아니면 그 역시 팬들에게 기대는 존재일까? 이 관계의 중심에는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려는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정말 변하지 않는 무언가를 찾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이찬원은 21주년을 맞아 그 어려운 일을 팬들에게 요청했다. 그의 말은 누군가에게는 부담이었고 누군가에게는 약속이었으며 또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메시지였다. 삶이 고되고 외로울 때 변치 않는 누군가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살아갈 이유가 되는 순간이 있다. 이찬원의 존재가 팬들에게 그런 이유가 되어준 것은 아닐까? 이찬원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변함없는 마음을 원한다고 말하는 순간 제 10년 팬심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 정말 이런 가수 또 있을까요? 보통은 선물 이야기가 나오면 값비싼 물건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이찬원은 마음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더 감동이 컸습니다. 마음을 선물하고 싶어지는 사람이에요. 요즘은 팬과 스타 사이도 빠르게 변하잖아요. 그런데 이찬원은 오히려 시간과 진심을 강조해서 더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팬으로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솔직히 말해 처음엔 울컥했어요. 이찬원은 늘 팬을 챙기지만 이번엔 팬들 마음을 진짜 헤아려주는 느낌이었거든요. 다시 태어나도 이찬원 팬할 거예요. 편지를 읽어주고 또 직접 손편지까지 써줬다니 이게 바로 진짜 스타 아닐까요? 요즘 같은 시대에 이렇게 깊은 소통을 하는 가수는 정말 드물어요. 전문가들의 평가. 이찬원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아티스트와 팬 사이에 맺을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관계를 실현하고 있다. 그의 21주년 고백은 연예계에서 다시금 신정성이라는 키워드를 소환했다.
대부분의 가수들은 데뷔 기념일의 화려함을 강조하지만 이찬원은 반대로 소박함과 진심을 내세웠다. 이 방식은 오히려 팬들의 감정적 충성도를 강화시키는 효과를 냈다. 이찬원이 던진 변치 않는 마음이라는 메시지는 단순히 팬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현대사회 전반에 던지는 울림 있는 화두다. 쉽게 사랑하고 쉽게 떠나는 세태에 대한 따뜻한 반성이다. 21주년을 맞아 상업성 없이 진심을 꺼낸 이찬원은 오히려 더 큰 브랜드 가치를 만들어냈다. 진정성은 시간이 지나도 빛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다. 이찬원은 시대를 역행하는 가수다. 빠르게 소비되고 잊혀지는 트렌드 속에서 그는 오래 기억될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스타의 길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카메라는 천천히 이찬원을 비춘다. 조명 아래 그는 팬 하나하나를 바라보며 웃고 있다. 그리고 말한다. 여러분이 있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쩌면 이 한마디가 그의 21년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해준다. 지금 이 시대에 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는 스타가 있을까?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가수였다. 그의 목소리가 들린다. 다음 21년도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